훈련. 야호! 천당 이미 찍어서 100%야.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진짜. 이제 얘 몽상 트라이 <laughs> 가야 되거든요. 얘 키워야 돼. 나한테 환상마는 무조건 아두 받으라고 하고 몽상마 처음에 준다 그랬을 때 무조건 몽상마 아두가 좋다고 막 나한테 받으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싫다고, 나는 나 아두 있는데 왜 그러냐고 했더니 그 말이랑 그 말이랑 다르다고 막 이러는 거예요. 아, 막 그래서 아니 다른 건 알겠는데 <laughs> 똑같은 거 두 개면은 무슨 맛이냐고 라고 했죠. 대들었죠 제가. 그리고 바로 디네 받았죠. 잘했죠? 지금 봐봐. 내가 아니었으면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하겠냐고.
여기서 잠깐 간단하게 알아보는 고로께 조련 큰 그림.
검은 사막을 시작하면 환상마 선택 상자를 하나 얻게 되는데 초보분들에게 추천하는 아두아나트를 선택한 고로께, 그리고 지난 2024 칼페온 연회 때 몽상마 선택 상자를 더 증정받게 되고 모든 사람들은 또 아두아나트를 고르라고 하지만 3개월간 아두를 타고 다닌 고로께는 사막과 물 위를 달리는 디네를 너무 갖고 싶었고 몽상마를 타게 되면 일반 환상마는 덜 타게 될 것 같아 차라리 환상마 아두아나트를 몽상마로 만들어야겠다는 꿈을 꾸게 되는데.
아, 꿈트 합니다. 아, 하죠. 지금 배고픈데 참고 하는 중. 근데 꿈트라는 게 일단 제가 처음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만들어 본 게 아예 처음이야. 그래서 제가 일단 영상을 만들고는 있는데 그게 꿈트만 있는 게 아니라 환상마 도전부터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나의 일대기지. 검은 사막 이것저것 다 하는 사람의 첫 도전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대박인 게 제가 10트를 준비했잖아요. 그 10트를 과연 그 안에 성공하면 진짜 더 대박이지. 금은달 향로에서 꿈을 부르는 향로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하, 기다려봐. 이거랑 몽상의 가루. 아까 몽상의 가루가 뭐였지? 잠시만요. 망념의 꽃이랑 오비뿌리랑 그다음에 천년초. 아, 기다려보세요. 천년초 있어요. 말을 사서 해야 돼? 아니면 지금 있는 것들 싹 다 팔면 되는 거 아닐까요? 싹 다 황납하면 되는 거 아닐까? 6티는 안 쳐져요? 제가 6티가 많아가지고. 천년초가 1000건. 몽상의 가루라는 게 몽상의 가루가 10개가 필요한데 그 몽상의 가루 1개를 만들 때 천년초 10개가 드는 거잖아. 천년초를 많이 안 해놨는데? 사야겠다. <laughs> 천년초가 그렇게 많이 필요한지를 몰랐어요. 아니 천년초를 왜 캐는 거야? 막 이랬는데 여기서 이렇게 필요한 거였네. 진작에 알려줬었어야지. 판매를 안 했어. 판매를 한 게 아니라 채집을 안 한 거예요. 채집을. 애초에 채집을 할 생각을 안 했어. 널려있는 게 천년초니까. 아, 뭐 사면 되지. 여기다가 올려놓을게요. <laughs> 혹시 천년초 빨리 판매하고 싶으신 분 56개 걸어놓겠습니다. 56개 맞나? 아니네, 52개 걸어놓겠습니다. 52개만 있으면 돼요. 52개 제가 좀 비싸게 사드릴게요. 75,000원에 사드릴게요. 악성 재고 처리 지금 바로 특가로 팔 수 있는 기회 드립니다. 바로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차피 저 위에 올려봤자 안 산다니까? 사람들? 그렇게 빨리빨리 돈을 만들고 싶으신데 쟁여놓는 것 자체가 손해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문제가 이게 돈이 빨리빨리 돌아야 되는데 맨날 그냥 묶어만 두고.
이 집 장사 잘하네.
자연의 열매는 노드도 노드인데 재배하면은 또 많이 나오더라고요. 재배를 내가 또 기깔나게 자주 하잖아요. 그래서인 것 같아요. 무지성이 아니라 연금 안 할 거면 팔아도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여러분들께서. 나 연금 안 할 거다 이렇게 한 거잖아요. 근데 갑자기 한 분이 의인이 나타나가지고 꿈트 하려면 필요할 텐데 라고 해가지고 안 판 거죠. 나보고 팔라고 했으면서 어이없네. 아니 오늘 안에 무조건 됨. 제가 굶어서라도 할게요. 아 걱정하지 마. 됐어. 했잖아. 이거. 몽상의 가루가 30개가 더 필요해요. 그리고 얘를 망념의 꽃을 더 가져와야 돼. 기다려봐요. 팔 수 있는 거 다 팔아볼게. 아, 돈 쓰려니까 아주 그냥 기분이 좋지 않다.
공동은 안 하실 건가요?
둠이요? 하, 절대 안 하죠. 둠을 왜 합니까? 둥지? 있어야 되나요? 아, 둠은 남의 거 탈 수 있잖아. 굳이 내가 안 해도.
이 말은 둥지를 만드신 모든 분들에게 지급해드리고자 합니다.
둥지 만들어야겠네. 요거를 아, 바퀴 땅 땅 땅 땅 땅 해서 시작. 아유, 파푸 애기가 고생이 많아. 제발 가만히 좀 있어. 제발 내려놔. 이런 느낌이죠. 아니요, 사실 됨. 전 굽는 중. 다들 마음이 급하신가 약간 조급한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조금 진정하시라고 시간을 조금 더 보내고 있습니다. 그냥 띵띵띵띵띵 해버리면 아쉽잖아. 아, 근데 나는 근데 그게 있어. 람보르기니가 내가 처음에 환상마를 받고 나서 계속 타고 다니는 애란 말이에요. 근데 얘가 결국 이 아우디라는 짝꿍을 만나게 되면서 드디어 이거 몽상 이렇게 누르는 거야? 나 이거 처음 봐요. 근데 잠깐만, 이거 왕자님이라고 말 이름 정할 건데 일단 꿈을 부른 향로 9개 가져오고 서버 옮기기로 했으니까 카마실비아 3으로 갑니다. 아, 진짜 해야 되네. 진짜 해야 되네. 디네 이름이 공주님이거든요. 요번에 왕자님 뽑아보려고요. 선택. 이렇게? 이렇게? 왕자님. 꿈을 거니는 100갈래의 길 중 3갈래의 길이 열려 있습니다. 뭔 말이에요? 나 별로 지금 기분이 좋지 않아. 아, 뭔가 람보르기니를 떠나보내는 느낌이란 말이지. 아, 가겠습니다. 원트?
오케이.
실패. 다시 해볼게요. <laughs> 아, 뭔가 이럴 때 좀 그래. 왕자님 이트. 하, 이거를 내가 10번이나 눌러야 된다고? 아니, 싫어. 아닌가? 잠깐만. 혹시 말 이름 바꾸기권 같은 거 있지 않아요? 나중에 바꿀 수 있죠? 일단 한번 해보고. 얼만데? 마일리지로 판다고? 아, 오케이.
바로 만들어버리고. 그래, 쉽게 주진 않겠지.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데. 그렇게 바보 멍청이는 안 될 말입니다. <laughs> 아, 저 천장 뭐, 예, 뭐 하면 되지. 어? 몽상 뜨면 오늘 노방종. 안 되겠죠? <laughs> 아, 쉣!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길고 긴 시간 드디어 마지막인가. 뉴비에게 먼 얘기로만 생각했는데 드디어 나도 만들었어 몽상마. 향로가 남았네. 향로가 남았어. 많이 준비했는데 남았네 남았어. 많이 준비했는데 향로가 남았어.